皆さんこんにちは. 자, 오늘은요, 약간 존경 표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어, 존경 표현 하시면 어, 누군가를 이렇게 좀 존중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있죠. 아, 오늘 배우실 존중 표현은요, 약간 우리 존경어라고 해갖고 우리도 밥을 먹을 때 먹다, 먹어요 이렇게 안 하고 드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아, 食べる, 뭐 召し上がる 뭐 이런 거, 이런 거 이렇게 특수하게 외우는 거 있었잖아요. 뭐 いる, 예, 있다, 뭐 来る 오다의 존경 표현, 뭐 いらっしゃる 뭐 이런 거 외우셨는데 그거는 아주 가장 좀 높은 존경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두 번째 단계가 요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아 요거는 아 그거보다는 조금 예, 조금 가벼운 존경이구나 라고 볼 수 있어요. 이거 그렇다고 이거 존경 안 하는 거 아니에요. 이것도 분명히 존경이지만 아, 일단 그거 다 외우시고 그 다음 단계로 요거 외우시고 그 다음 단계로 수동형 모양이 있는 가벼운 존경을 외우시는 순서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일단 두 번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모양 먼저 보실게요. を 플러스 동사 ます형 플러스 になる예요. 어, 그 다음에 を나 ご 동작성 명사 플러스 になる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일단은 이거 이렇게 들으시면 몰라요. 몰라. <laughs> 저도 몰라요. 보고도 몰라요. 근데 이렇게 약간 문장을 보면 이해가 좀 쉽거든요. 한번 보실게요. 자, 読む 하면 읽다죠. 근데 읽으시다 존중 표현이니까 내가 읽는 거 아니고 상대방이 읽으시다 라고 해야 되니까 お読みます 해서 ます 뺐으니까 読み까지 됐죠. 그래서 お読みになる 해서 읽으시다 이렇게 되겠네요. 예, お読みになる. 두 번째 보시면요. 受け取る 하면 받아들이다, 뭐 수용하다 뭐 이런 느낌인데 を를 앞에다 넣고 受け取りになる에서 어, 수용을 하다 이렇게 됐네요. 세 번째 보실게요. 利用する 이용하다인데 ご利用になる 이렇게 해갖고요. 이용을 하시다가 되겠고요. 자, 마지막 与える 뭐 주다 뭐 이런 건데 お与えになる니까요. 아, 약간 주시다. 예, 누군가에게 누, 그 사람이 주시다 이렇게 예, 존경 표현으로 봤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. 자, 문장을 하나하나씩 볼까요? 처음에 読む는 읽다고 お読みになる는 읽으시다였죠. 그래서 お読みになる를 가지고 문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この本お読みになりましたか 이 책 읽으셨습니까? 이거죠. 예, お読みになりましたか読みましたか 이렇게 안 하시고 お読みになりましたか 이러면 약간 아, 존중하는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. 두 번째 문장 볼게요. 受け取る 아, 약간 받아들이다, 수용하다. 근데 お受け取りになる 예, 수용하시다가 됐으니까요. 社長가 조사結果を受け取りになった. 사장님이 조사 결과를 받아들였다. 예, 받아들이셨다. 사장님을 존중했네요. 그래서 사장님이 조사結果を受け取りになった. 예, 사, 그 조사 결과를 받아들이셨다. 이렇게 됐고요. 세 번째요. 利用する 이용하다. ご利用になる 이용하시다예요. 예, 이용하시다. 예, 누군가가 이용하시다. 존경을 했네요. こちらの椅子を 이쪽에 있는 의자를 예, ご利用になる方はいますか 이용하신 분 있습니까? 이쪽에 있는 의자 이용하신 분 있습니까? 라는 의미네요. こちらの椅子をご利用になる方はいますか 예, 이용하신 분 있습니까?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. 자, 与える는 주다라는 건데 お与えになる니까 주시다라는 의미가 됐어요. 누가 뭐를 주셨을까요? 한번 볼까요? 担当の方가 담당하시는 분이 누구에게요? 私に 나에게 어, 資料お与えになった 예, 자료를 주었다. 예, 주었다 아니고 주셨다 <laughs> 이거죠. 예, 존경해야 되니까. 그렇죠? 그래서 与えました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お与えになった 예, 이게 주셨다. 다시 보실게요. 아, 担当の方が私に資料をお与えになった. 담당하시는 분이 나에게 자료를 아, 이렇게 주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렇게 좀 가벼운 존경. 아, 뭐 가볍다고 하기는 조금 그렇긴 해요, 사실은. 그렇지만 아, 특수한 거, 이게 딱 외우는 거 있잖아요. 그것보다는 가볍다라는 의미예요. 예, 그것보다는 가볍지만 사실은 이것도 상당한 존경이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레벨 이. <laughs> 자, 그러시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皆さん 아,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바이바이.